안녕하세요. 드라마 중증외상센터의 기독교적인 해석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드라마가 이국종 쌤을 모티브로 하고 있습니다. 부당한 의료 현실 시스템에 맞서기 위해서 그는 초인적으로 <laughs> 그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재미있습니다. 하지만 저는요, 이국종 쌤의 신앙적인 면모를 여러분들께 소개함으로써 이 드라마가 화려한 쇼로 끝나지 않고요, 신앙인들이 고민하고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내는 근거를 여러분들께 제공하고 싶습니다. 이국종 쌤의 신앙적 면모는 최일도 목사님의 인터뷰가 유튜브에 있습니다. 또 세바시도 여러분들 한번 이국종 쌤의 강의를 들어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국종 쌤은 의사잖아요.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하는데요. 의료 현장도 자본의 논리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무기력함을 많이 느끼는데, 그때 그가 바라보는 것은 무엇이냐면 치료하시는 그리스도라는 표현을 합니다. 저는 생소하면서도 신선하게 느껴졌거든요. 그는 어떻게 보면 최고의 의료 장비와 또 자신의 의료 기술을 통해서 일을 하지만요, 그것이 인간의 힘만으로만 생명을 살릴 수 없다는 것을 고백을 합니다. 다만 자신은 사람으로서 최선을 다할 뿐 생명의 최종 결정권자는 그분께 있다는 것을 고백하죠. 슈바이처의 생명 경외 사상이 생각이 납니다. 그러면서요, 저는 그리스도의 치료라는 표현을 통해서 신앙적 고민의 깊이를 이국종 선생님에게서 느꼈고, 그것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께 좀 자세하게 한 번 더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진정한 그리스도적 치료는 무엇일까? 예, 첫 번째로는요, 이천여 년 전에 예수님의 치료 기적을 있는 그대로 재현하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치료 기적은요, 어떻게 보면 이천 년 전에 신화적인 사고 과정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여러분들 기적이 필요했던 겁니다. 오늘의 현실에는 무엇이 필요하냐면요, 이성과 제도적인 기초 위에 그리스도적인 치료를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야 하고요. 이국종 교수의 어떤 글이나 강의를 보면 그것이 묻어있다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의 현실과 기독교 진리가 만날 때 새로운 미래를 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둘째로, 둘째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치료가 우리에게 이끄는 현실은 무엇이냐면요, 가난한 자들이 치료받을 수 없는 의료 현실입니다. 이국종 교수도요, 일반 외과에서만 있었다면 이 참담한 의료 현실을 몰랐을 거라고 합니다. 이 분야의 배정을 받고 외국에 나가서 선진 의료를 배우면서 현장에 돌아와 보니까요, 가난한 사람들은 치료를 받지 못하고요, 대학병원에서 튕겨나가는 겁니다. 어, 그들은 극도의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 책임지고 치료해줄 숙련된 의사를 만날 수 없는 것, 그것이요, 어떻게 보면 우리도 겪을 수 있는 일이라는 걸 이 드라마가 이야기를 해줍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저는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그냥 제도 안에서 착하고 순정적인 기독교 정신만으로는 이걸 뚫을 수 없다는 겁니다. 부족하다는 겁니다. 우리 주변에도 널리 뿌리내린 자본주의적 논리와 적당한 관료주의의 관행을 뚫을 수 있는 신앙적인 사유와 의지가 필요하다고 여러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요, 이러한 사유와 실천을 구체화할 수 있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저는 그 출발점으로서 책 하나를 소개해 드리고 싶어요. 이 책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오늘의 현실에 적용할 수 있을지 나의 신앙을 한번 교보재로서 볼 수 있는데, 그것은 알베르트 슈바이처의 나의 생애와 사상입니다. 왜 이걸 택했냐면요, 이국종 쌤을 사람들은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신앙에 이 슈바이처의 어떤 사유와 사상의 과정들을 한번 접목시켜 본다면 오늘의 현실에서 그리스도의 생명이 풍성해질 거라고 저는 봅니다. 근데 재밌는 건요, 이국종 쌤은 사람들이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하지만 그는 자신의 롤모델을 슈바이처라고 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롤모델은 사단에서 함께 돌파하는 동료들이라고 하는데요. 이분의 말은 정말 이기기가 힘듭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전공서적만이 아니라 이러한 사회 전반적인 책을 읽으면서 우리가 신앙적인 교양을 함께 쌓자고 말씀드리고요. 어, 진짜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책을 혹시 보시는 분들이 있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을 통해서 우리 함께 그 생각들을 깊이 있게 넓게 있게 확장시켜 봅시다. 여기까지 담순 메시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